다 함께 찬송가 이백십칠 장, 이백십칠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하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이백십팔 장입니다. 이백십팔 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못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영을 깨우사 주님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삼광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제 오월이 다가오고 있는데 오월 우리 삼광교회 가운데 많은 사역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월 십칠일에 있을 삼광교회 감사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준비가 잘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은혜 위에 은혜가 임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시는 모든 일꾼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교회를 사랑하며 성도를 사랑하며 우리 주님을 위해서 열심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월에 많은 사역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또 가정사역들이 준비되고 있는데 이 오월 한 달 동안 우리 삼광교회 모든 가정 가운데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삼광교회에 있는 모든 가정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서 튼튼한 가정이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되어서 그곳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주님 기도합니다. 주의 아버지, 공의와 정의가 강같이 흐르는 나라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새롭게 세워질 모든 위정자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오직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국민을 위해서 섬기는 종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연약한 지체들 있습니다. 오늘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아버지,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박성범 청년 오늘 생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올해 시월에 결혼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더욱 단단하고 성숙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되는 모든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모든 현실적인 문제들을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의의 기초에 팔레스타인과의 평화와 협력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극단적 정통 유대, 유대교인들의 박해가 사라지게 하시고 반기독교 교육이 중단되고 기독교 정당이 결성돼 기독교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날마다 도우시는 하나님, 오늘도 어제처럼 내일도 오늘처럼 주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룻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룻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사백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룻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함께합니다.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버지였더라.
아멘. 룻기를 잠시 살펴보고 있는데요. 룻은 믿는 집안에 시집을 온 것이지요. 가정생활 십 년 만에 남편을 잃고 시댁과 관련된 사람들은 다 사별을 하게 되고 어머니, 시어머니 나오미하고만 남게 됩니다. 아마 이 룻은 이 집안에 시집을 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고 하나님에 대해서 경험하였을 것인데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한 숱한 질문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있습니까? 좌절했을 것이고 많은 신앙적 질문들이 있었겠지만, 그러나 룻은 그러한 것들은 다 하나님께 맡기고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오미와 함께 남편의 고향인 예루살렘, 아, 이스라엘 베들레헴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래서 룻이 어떻게 믿음을 지켰는가, 신앙생활을 했는가를 볼 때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요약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룻의 신앙생활을 보면 첫 번째는 남에 대한 배려예요. 남에 대한 배려가 각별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개인적인 신실함입니다. 남편이 죽은 후에 자신의 생계를 책임지는 것조차도 어려운 것이 그 당시 여성의 모습인데, 시어머니 나오미를 전혀 챙기지 않아도, 나오미를 섬기지 않아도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 룻기 안에서만 보아도 다른 며느리였던 그 오르바가 자신의 집으로 갔을 때에 어떠한 부정, 어떠한 비평, 비판도 하지 않아요. 룻도 충분히 자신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는데 이 룻은 시어머니를 끝까지 챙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을 이 룻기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자비, 인애라고 합니다.
자비로운 삶, 인애로운 삶을 어, 살아간 것이죠. 여러분, 자비와 인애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그 의무를 뛰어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해야 될 의무가 백이라고 한다면 그 백을 하지 않고 백삼십, 백오십, 이백, 삼백을 하는 것이 자비와 인애입니다. 요즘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그 백만 해도 와, 잘한다라고 하는데, 인애와 자비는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것인데, 이 룻은 그것을 훨씬 뛰어넘어서 인애와 자비를 그 시어머니를 향해서 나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인애와 자비를 실행한 룻은 하나님 안에서 갑절의 인애와 자비를 받게 됩니다. 아마 갑절도 훨씬 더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 인애와 자비를 누굴 통해서 주시냐면 보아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주십니다. 이 보아스는 이 나오미와 룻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복이 임할 것이다 라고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경제적인 손실까지 감수하면서 그 가정의 기업을 자기가 소유하게 되고 사게 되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결혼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보아스도 충분히 이 나오미와 룻을 내버려 둘 수 있어요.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지만 보아스는 룻과 마찬가지로 이들에게 인애와 자비를 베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삶에는 인애와 자비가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들이 있지만 그 의무 백을 다 했다고 해서 내 할 일이 다 끝났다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그 인애와 자비, 그 백 이상을 넘는 백삼십, 백오십, 이백을 하는 그러한 인애와 자비가 있어야 할 줄 압니다. 그런 인애와 자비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보니까 갑절로, 예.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맞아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런 인애와 자비가 차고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룻의 신앙에서 찾아볼 수 있는 매우 긍정적인 요소 두 번째는 개인적 신실함입니다. 개인적 신실함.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는데 본문 잠깐 보시면 룻기 사 장 십칠 절인데 십칠 절 제가 봉독합니다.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룻은 다윗의 조모가 된 것이고, 더 나아가서 마태복음에 기록된 것처럼 인류 구원을 위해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족보에 자신의 이름이 오르는 영광을 받게 됩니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에 왔을 때 내가 다윗의 조모가 될 것이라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보아스를 만날 것이라는 것도 전혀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미래에 대한 것은 생각할 수 없고 단지 지금 룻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뭐냐? 당면한 현실이에요. 오늘도 먹고 살기 힘들고 내일은 무엇을 먹을까? 내일 모레는 무엇을 먹을까를 고민하는 룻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룻은 그러한 미래에 대한 걱정은 하나님께 맡기고 매일매일 삶 속에서 신실하게 충실하게 살아갔습니다. 이삭을 주우며 시어머니와 함께 오늘 먹을 양식을 준비하며 살아갔던 룻이 바로 그 개인적인 그 신실함의 최고봉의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자꾸 하나님께 미래에 대한 것을 달라고 할 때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예언의 은사가 있다라고 하면서 어, 기도를 또 받으러도 가요. 그래서 어, 주술하는 그런 데도 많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지금 가고 있는데, 여러분, 미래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네, 미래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그런 꿈들은 우리에게 주시죠. 그것과 지금 이 미래에 대한 어떤 생각들은 다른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미래에 대한 걱정과 미래에 대한 어떤 두려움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숙제는 바로 그거예요. 오늘 만약에 우리 아이가 있다 그러면 그 아이를 위해서 살고, 가정이 있다 가정을 위해서 살고, 직장이 있다 직장을 위해서 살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그것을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자의 참 바른 삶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실의 삶이 막막해질수록 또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어떤 강팍함이 있을수록 우리는 더욱더 현실에 충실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박국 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누구로 인하여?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라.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룻은 무화과나무도 포도나무도 감람나무도 식물도 양도 소도 없었어요.
그러나 자신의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 가운데 결핍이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결핍이 있는 그 부분에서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러한 결핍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미래는 무엇입니까? 이 결핍을 어떻게 해결해 주실 것입니까? 라고 기도할 수 있는데, 물론 충분히 기도할 수 있는데, 그 기도하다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에이, 오늘 하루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할래, 다 포기할 거야. 물론 이제 그렇게도 할 수는 있는데, 그러나 성경적인 것은 그러한 결핍이 있을지라도 오늘 하루, 오늘 하루는 충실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제 부끄러운 고백이기도 하지만 제가 하나 말씀을 나누면, 제가 이제 신학대학원에 입학했을 때 소명을 가지고 입학을 했지만, 제가 그때 저의 개인적인 상태는 또 그 어느 대학에도 출강하는 상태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제 상태는 남을 가르쳐야 되는 상태인데 밑에 들어가서 배워야 되니까 그 수업을 하면서 저는 맨 뒤에 앉아서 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빨리 삼 년이 지나가라, 빨리 삼 년이 지나가라, 졸업만 하자, 졸업만 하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신대원 학생들과 교제도 거의 하지 않았어요. 그 친구들하고 그 오십 명 정도 있었는데 그분들과 거의 교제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뒤에 혼자 앉아가지고 시간아 지나가라, 시간아 지나가라, 시간아 지나가라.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 시간도 하나님이 저에게 허락하신 시간이요. 오늘 하루 충실해라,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라라는 시간이었는데, 물론 학업에는 나름대로 노력을 했지만 관계에 있어서는 제가 좀 충실하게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또 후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교훈 삼아서, 저는 교훈 삼아서 오늘 하루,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늘 하루가 있지 않습니까? 이 하루 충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와 포도나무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멘이시죠? 네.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맡겨신 일들을 주님 안에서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룻기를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처절하게 고통 가운데 있었던 한 여인이 주님 안에서 남을 배려하며 개인적인 신실함을 가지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했던 그 삶을 주님께서 보시고 그 가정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에 그 이름이 오르는 영광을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가정 안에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 안에 우리의 이름이 있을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화요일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세대가 진리의 말씀으로 잘 양육되게 하소서.
성경 암송과 실천을 통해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가 되어 날마다 성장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한 주일학교가 되게 하소서.
교사들이 뜨거운 열정과 헌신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모든 자녀들이 건강한 신앙인으로 자라나게 하소서.
모든 자녀들이 건강한 신앙으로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